지금부터 2025학년도 여름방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서 교실 정면 국기를 향해 바르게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1절을 부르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우리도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교감 선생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차렷! 교감 선생님께 인사! 바로.
사랑하는 운서초등학교 어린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교감선생님입니다. 오늘이 무슨 날이죠? <laughs> 예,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던 여름 방학을 하는 날입니다. 우리 친구들 2025학년도 1학기 동안 공부하느라고 정말 수고가 많았습니다. 여름방학을 교감선생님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교감선생님이 여름방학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제일 첫 번째로는요, 사람은 건강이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여름방학 동안 우리 운서초등학교 어린이 여러분들 건강하게 운동도 열심히 하고 또 학교 다닐 때 공부하느라고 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하고 싶었던 재미있는 활동들도 마음껏 하세요. 단 여러분들의 안전과 건강은 여러분들 스스로 지키는 겁니다. 교통안전, 그리고 덥다고 어디 물놀이 가서 사고 나지 않고 물놀이 안전, 또 여름철에 비가 많이 올 수 있어요. 비가 많이 왔을 때 선생님들이 말씀하셨겠지만 호우에 대한 안전, 기타 또 비가 안 오고 날이 덥죠. 날이 더웠을 때의 안전, 여러 가지 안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다가 보람되고 건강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한 여름방학 생활을 하시기를 교감선생님 바랄게요. 그리고 교감선생님이 모처럼 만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하는데 한 가지 얘기를 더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동안에 부모님들이나 또는 선생님들한테 공부 열심히 해라 이런 얘기는 귀에 못이 박히게 들었으니까 교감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여름방학 때 밀린 공부 열심히 하세요. 그럼 재미없죠? 그래서 교감선생님은 이번에 여름방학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가면서 공부 잘하는 사람이 되자, 이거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이 되자라는 이야기를 한번 해주고 싶어요. 자, 교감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 우리 운서초등학교 여러분들 모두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음이 따뜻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제가요, 마음이 따뜻한 사람, 마음이 따뜻한 사람, 아주 큰 일을 한 사람, 또는 훌륭한 사람, 이것보다는 교감선생님이 이 마음이 따뜻한 사람의 예를 두 사람만 들어볼게요. 어떤 사람들이 마음이 따뜻한 사람인지. 자, 첫 번째, 미국의 하워드 켈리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아주 오래전 사람이에요. 하워드 켈리. 1880년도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렇게 가고 싶어하는 의과대학에 다닌 의대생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아주 가난했어요. 그래서 학비가 항상 부족해서 방학 때라든지 평상시에 방문 판매를 했다고 해요. 방문 판매는 집집마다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물건을 파는데 그날따라 날이 더웠고 한 개도 팔지 못했대요. 그래서 마음속으로, 야, 나 이러다가 학비를 못 받는데, 야, 나 이러다가 나의 삶은 왜 이럴까? 어? 나는 왜 남들보다 잘 이렇게 형편이 넉넉하지 않아서 이럴까? 어? 나는 의사가 돼서 돈 많이 벌어서 좋은 집에서 좋은 음식 먹고 떵떵거리면서 살아야지. 그런 마음을 가지면서 하다가 방문 판매를 했는데 그날따라 한 개도 팔지 못하고 배도 고프고 목도 마르고 돌아다니다가 목이 말라서 도저히 힘이 없어서 걸어다닐 힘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시골 마을에서 한 집을 발견해서 거기 노크를 했습니다. 왜 노크를 했을까요? 물이라도 얻어 마시려고 노크를 했는데 그 집 문에서 문이 싹 열리더니 한 어린 소녀가 문을 열더래요. 그래서 이 하워드 켈리라는 이 청년이, 얘야, 나에게 물 한 잔만 줄 수 있겠니? 그랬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들은 소녀는 집으로 들어가더니 큰 컵에 우유를 한 잔 가득히 담아왔다고 해요. 여러분들 요즘 우유는 마트에서 흔히 구할 수 있고 싸게 구할 수 있는 거지만 1880년도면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인가요? 한 140년, 150년 전 되는데 그때는 우유가 귀했어요. 그리고 그 집은, 그 소녀의 집은 그렇게 부잣집도 넉넉한 집도 아닌 시골집이었는데, 아마 엄마가 일을 나가시면서 너 오늘 점심으로 요걸 먹어라 그러고 주셨던 우유 같아요. 그 우유를 그 소녀가 자기 집 문을 두들긴 한 청년, 한 아저씨를 보니까 너무 배가 고파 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 자기가 먹어야 될 우유를 하나 가득 따라서 그 청년에게 주었다고 합니다. 이 청년은 창피한지도 모르고 배도 고프고 목도 말라서 그 우유를 벌컥벌컥 마셨는데요. 마시고 나니까 너무 맛있었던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모르지만 미국에는 팁 문화가 발달돼 있어요. 그래서 우유를 마셨으니까 이 값어치를 그 소녀에게 주고 싶어서 자기 주머니를 뒤져봤지만 주머니 속에 작은 동전 하나뿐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그 동전을 꺼내서 그 소녀에게 주려고 했는데 그 소녀가 하는 말, 아니에요. 필요 없어요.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남을 도와준 다음에 대가를 바라는 것이 아니래요 하면서 그 동전을 사양을 하더란 겁니다. 그래서 이 하워드 켈리라는 사람이 그 집에서 이제 우유를 얻어 마시고 자기 학교로 돌아가는 길에 많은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우유 한 잔인데요. 그 하워드 켈리라는 사람의 인생을 바꿔놓았대요. 그래서 나도 반드시 훌륭한 의사가 돼서 가난한 사람, 불쌍한 사람을 도와줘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아주 훌륭한 의사가 되었어요. 그래서 그 하워드 켈리라는 사람이 설립한 병원이 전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미국의 존스 홉킨스 병원이라고 합니다. 물론 그 사람이 돈을 준 게 아니라 그 유명한 그 당시에 돈이 아주 많이 있었던 존스 홉킨스라는 사람을 설득을 해서 그 사람으로부터 기부금을 받아서 존스 홉킨스 의과대학과 그리고 병원을 설립을 해서 돈이 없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헐벗은 사람들을 치료하는데 애썼고 아주 의학으로도 큰 발전을 이뤘던 의사가 바로 하워드 켈리라는 거예요. 교감쌤이 그런 말을 했잖아요. 가슴이 따뜻한 사람이 되다. 이 이야기 속에서 가슴이 따뜻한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자기가 먹어야 될 우유를 낯선 청년에게 나눠준 그 소녀였죠. 그 소녀의 우유 한 잔이 가슴이 따뜻한 사람이 할 수 있는 행동이었을 겁니다. 여기서 이야기가 끝나면 재미가 없겠죠? 다 가슴이 따뜻한 사람이 베푼 그 작은 친절이, 작은 행동이 어떤 결과를 이뤘나요? 존스 홉킨스 대학이라는 그리고 병원이라는 병원을 설립을 했고, 또 이 이야기가 또 좀 길어지는데 또 이어집니다.
이 하워드 켈리라는 사람이 어느 날 의사가 됐는데 그 소녀를 만난 지 한 14년? 10여 년이 지난 다음에 급히 연락을 받았답니다. 저 멀리 떨어져 있는 지역에서 한 여자 환자가 있는데 뭐 손을 쓸 수가 없대요. 다른 의사들은 이 사람은 치료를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위험합니다. 좋은 기술을 가진 의사가 필요합니다. 이 얘기를 듣고 하워드 켈리 그 사람이 기차를 타고 그 지방에 있는 병원에 가서 그 아무도 못 고친다는 그 한 여인의 수술을 해서 기적적으로 그 환자를 살려냈습니다. 그랬는데요. 이 환자는 정말 기적적으로 살아서 좋은데 여러분, 미국의 병원비는 아주 비싸기로 악명 높아요. 그런데 살아서는 좋은데 수술이 끝나고 나서 이 여인이 이 환자가 도저히 그 수술비, 병원비를 댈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병원비의 규모가 자기가 평생 일해도 갚지 못할 그런 금액이 나온 겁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한 몇 억 이렇게 나왔나 봐요. 그랬는데 그래가지고 몸이 난 거는, 몸이 완쾌가 된 거는 기쁜 일이지만 병원비 때문에 나 참 힘들다 그랬는데 퇴원하는 날 병원비 치료비 청구서를 받아야 되잖아요. 마음이 두근두근했는데 청구서를 딱 꺼내는 순간 그 청구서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병원비는 우유 한 잔으로 계산됐습니다. 아, 놀랍게도 그 하워드 켈리라는 의사가 고친 그 여자 환자가 10여 년 전에 자기에게 그 큰 컵에 우유 한 잔을 줬던 소녀였던 거예요. 그 소녀를 한눈에 알아본 그 하워드 켈리 박사가 그 소녀를 살려주고 그 병원비를 대신 지불해 준 거죠. 어마어마한 금액인데요. 여러분, 몇 억짜리 우유를 본 적이 있나요? 교감쌤이 이야기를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의 조그마한 친절이, 우리의 따뜻한 마음이 나보다 힘겹고 어렵고 또 힘든 처지에 있는 친구를 돕고자 하는 그 조그마한 친절이, 마음이 나중엔 큰 것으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아니에요. 그걸 보답받지 못할 수도 있지만 우리의 그 따뜻한 마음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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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아지고 우리 운서초등학교 모든 학생들이 모두 다 따뜻한 마음이 되었을 때 우리 운서초등학교가 변할 수 있고 우리 인천이 변할 수 있고 우리 한국이 변할 수 있고 전 세계가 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감 선생님은요, 똑똑한 사람들이 만든 물건으로 우리를 편리하게 할 수 있지만 이 세상을 아름답게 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우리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이 세상을 아름답게 할 수 있고 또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우리 운서초등학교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세요. 그래서 좋은 대학도 가고 좋은 직업도 갖고, 하지만 그것이 전부면 재미없겠죠? 거기에다 더해서 여러분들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 되어서 이 사회를 밝히는 우리 작은 친절을 베풀 줄 아는 우리 운서초등학교 어린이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여름방학을 축하드리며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개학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전체 차렷. 교감 선생님께 인사. 다음은 교과 제창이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반주에 맞춰 힘차게 불러주기 바랍니다.
휘둥 장미 넓은 자리 잡고서 멀리 바다 바라보는 희망의 웃음 씩씩하게 자라는 어린 새싹들 자라나는 그 모양 아름답구나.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5학년도 결대로 자람학교 여름방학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우리 인천 운서초등학교 학생 여러분과 교직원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여름방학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